안녕하세요. 오늘은 웃음기 빼고 몇 마디 하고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보시다시피 새로 만든 계정이고요. 앞으로 이 계정에서 좀비고의 모든 업적들을 클리어를 해볼 생각입니다. 몇몇 말도 안 되는 친구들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해볼게요. 오늘은 그 첫 번째인 광장 업적들 클리어 해보도록 할게요. 아주 쉽죠? 채팅창에서 슬래시 판사님 아무 말이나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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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음표까지 해서 채팅을 쳐주면은 뭐야? 어? 뭐야, 서버 왜 이래? 뭔데? 아이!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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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Nope. Nope.
Nope.
먼저 꾸미기 화살 탭에서 우유랑 막대사탕 아무 맛이나 원하는 걸로 사주고요. 광장 아무 채널이나 들어가셔서 왼쪽으로 쭉 가면 됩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기린 친구들이 두 마리 있는데, 안 그래도 목이 긴 기린 친구들한테 우유를 10개를 먹여주면은 업적 클리어 가능합니다. 화살을 막대사탕으로 바꿔주고 기린이 있던 곳에서 조금 더 들어가면 귀여운 펠리컨 두 마리가 보이고, 앞에 이상한 홍학들이 있는데요. 이 친구들 수비 능력이 꽤나 뛰어나니까 잘 맞춰주시길 바랍니다. 뒤에 있는 흰색 저놈들을 맞춰야 돼요. 똑같이 10대를 맞춰주면 클리어 가능합니다. 광장에서 카페테리아로 이동을 해주고요. 카페테리아로 들어간 다음에는 맵에 랜덤하게 생긴 특정한 투명 발판을 밟기 위해서 열심히 돌아다녀 주시면 클리어 가능합니다. 메이즈 러너는 영상 보고 잘 따라와 주시면 클리어 가능합니다. 여기서 두 번째 창문으로 위로 가지고 왼쪽 아래 이 위치를 기준으로 요렇게 가면 클리어가 가능한데요. 영상을 보고 따라가셔도 좋고 고정 댓글에 있는 요렇게를 보고 따라가셔도 좋습니다.
자, 여기서 어썸피자님에게 말을 걸고, 아니 그런 식으로 말을 걸라는 게 아니라 말을 걸어주고 밖으로 나가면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NPC, 미러볼, 레이서 라이선스, 만보기 이런 엠블렘이 더 있는데요. 레이서 라이선스는 제가 지금 라이드가 없고요. NPC나 만보기는 너무 단순 노가다라서 나중에 숙제로 해오도록 하겠습니다. 안 하진 않아요.